내가 평소에 관심 없었던 분야, 지금 내가 하는 일하고는 멀리 있다고 생각하는 분야, 나랑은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야. 사람들은 어, 그럴 법한 거는 어, 환호하지 않아요. 어, 이럴 줄 알았는데 어, 이런, 이런 면이 있네? 어, 이런 것에 환호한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늘은 제가 보다 더 많은 분들이 아, 관심 있어 하실 것 같은 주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어, 성공에 대한 이야기, 어떻게 하면 성공하느냐에 대한 주제입니다. 사실 저는 이제 장사, 이 커머스에 대한 내용을 주제로 많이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하는 그 성공의 포커스가 주로 장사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어, 그 장사에서 성공하는 원리란 게 있잖아요. 그런 법칙도 있는 거고. 근데 그 원리를 우리가 자세히 생각을 하면은 그게 꼭 장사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여러 가지 뭐 연애를 한다든지 아니면 애를 키운다든지 뭐 어떤 대의명분을 위해 내가 산다든지 여러 가지 분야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데, 어, 그런 분야에서 우리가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 필요한 어, 법칙이 바로 장사에 적용되는 법칙과 어, 비슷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저는 성공을 했느냐? 항상 저는 어, 모든 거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습관이 있기 때문에 뭐 이게 좋은 습관인지 나쁜 습관인지 모르겠지만 어, 저는 항상 성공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거는 이제 이런 어, 스스로 생각하는 상대적인 성공 말고 어, 조금 더 객관적이고 절대적인 어떤 계량의 측면에서 우리가 성공이라고 판단되는 이제 그런 어, 성공을 말씀드리는 거죠. 어, 그런 측면의 성공도 어, 저는 나름 어, 잘 해왔어요. 물론 이제 그 조건이라는 측면에서 어, 저는 좀 운이 좀 어, 따르긴 했죠. 어, 아주 못 사는 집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근데 생각해보면은 저와 비슷한 조건 혹은 저보다 훨씬 더 어, 나은 조건을 가진 사람들이 다 성공했느냐? 그렇지 않거든요. 예, 저희 학교 나온 저희 동창들 중에서 어, 누구는 성공을 하고 누구는 또 평범하고 또 누구는 또 실패한 인생을 산단 말이죠. 그래서 물론 조건이 어, 성공의 어, 빌미를 제공해 주긴 하지만 어, 그 조건만으로 성공한다는 건 아니죠. 뭔가 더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 그 더 있는 게 뭔지 어, 그거를 중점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서울대학교 나와서 성공하는 경우가 많나요? 어, 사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죠. 물론 이제 고시라든지 뭐 이런 객관적인 테스트를 거쳐가지고 되는 그런 성공은 서울대학교가 높겠지만 그것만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이 훨씬 더 많잖아요. 예, 그거를 비교해 봤을 때는 어, 평범한 대학교를 나온 어, 사람들이 성공하는 확률이 훨씬 더 높단 말이죠. 그러면 뭔가가 있는 거예요. 서울대학교 나온 사람들은 어, 그 학벌을 믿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그걸 안 한 거고, 서울대학교를 안 나온 사람들은 어, 뭔가 확실하게 이렇게 얼굴 간판으로 어, 내세울 게 없었기 때문에 어, 뭔가를 더 열심히 했겠죠. 그 과정에서 오늘 제가 설명드릴 어, 그 뭔가를 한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게 뭐냐는 얘기입니다. 상당히 많아요. 저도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아, 이게 뭐냐를 이제 쭉 적어봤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두 가지만 한번 제가 끄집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아, 의외성입니다. 어, 장사를 이제 우리가 두 가지 파트로 나눌 수 있어요. 아, 그 전에 이제, 아, 우리가 이제 장사라는 거를 어, 단순하게 이제 이렇게 물건을 뭐 사다가 파는 이런 유통 장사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장사라는 범위는 상당히 넓습니다. 어, 의사도 어, 장사를 하는 거예요. 장사를 하는데 그 파는 물건이 의술인 거죠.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세금을 걷고 복지를 제공을 하고 안전을 제공을 하고 뭔가 오고 가는 게 있잖아요. 그 사람을 대상으로 내가 뭔가를 주고 뭔가를 받는 거, 어, 이런 차원에서는 종교도 어, 장사입니다. 종교의 종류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특정 종교는 어떤 내세에 대한 어떤 그 시큐리티를 주고 그의 대가로 받죠. 예, 어떤 때는 돈을 받고 어떤 데는 뭐 다른 형태의 걸 뭐 정성적인 걸 받든지 뭔가가 아, 이런 트레이드가 오고 가는 게 장사란 말이에요. 일단 장사란 개념에서 봤을 때 아, 이 장사에는 이 두 가지 섹터가 존재합니다. 하나는요, 컨텐츠를 만드는 일하고 또 하나는 이 컨텐츠를 파는 일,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의사다 그러면은 이제 의술을 연구하고 공부하고 어, 더 잘 execution을 하는 그런 이 컨텐츠를 만드는 게 의사의 일 중에 하나인 거고, 어, 가게를 내 가지고, 가게라기보다는 이제 <laughs> 병원을 오픈해 가지고 어, 사람들한테 알리고 어, 그거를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두 가지의 다른 일이 존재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어, commerce일 경우에는 이제 물건을 잘 사는 거, 의사결정을 잘 하고 뭘 살지, 그 다음에 그걸 더 싼 값에 나한테 제일 어, 적절한 가격에 어, 알맞은 양으로 안전하게 사는 일과, 이거를 어, 뭐 매장을 낸다든지 아니면 인터넷 commerce로 판다든지 뭐 상세 페이지를 만들고 씨에스를 하고 딜리버리 하고 뭐 이런 판매하는 거, 그죠? 두 가지 일이 있다는 거죠. 물론 여기서 더 나가면 이제 메인터넌스, 이 두 가지를 조금 더 매끄럽고 어, 사고 없이 잘 운영하는 이 메인터넌스에 대한 이 operation 일이 있겠지만, 이제 이거는 이제 핵심만 얘기하면 이 두 가지란 말이에요. 컨텐츠를 만드는 거하고 파는 거. 이거는 장사뿐만 아니라 뭐 종교, 그다음 어떤 기관, 사회단체, 식당, 모든 이 두 가지가 존재를 하는데, 어, 사람의 성향상 이 두 가지를 다 잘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잘하기에 앞서 이 두 가지를 다 잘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어, 왜냐하면 이 각자 각자가 엄청나게 떨어져 있는 일처럼 보이고, 그 다음에 이 전문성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되게 다른 종류의 사람들이 하는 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경향상, 아, 나는 이쪽 일이 좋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것만 하고 싶지 이거는 하기가 싫어요. 쉽게 얘기해 가지고 아, 깨끗한 일이 있고 지저분한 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쉽게 판단을 해버린다는 거죠. 아, 나는 깨끗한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깨끗한 일만 해야지. 그래서 지저분한 일은, 아, 이런 거 하면은 어, 내가 할 일일 것 같지가 않아. 이거는 뭐 남한테 맡겨야지. 그리고 또 거꾸로 어, 지저분한 일, 거친 일을 어, 본인이 좋아한다고 거기에 더 맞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렇게 노블하고 깨끗한 일은, 아휴, 이거는 어, 내가 할 일은 아닌 것 같아. 나는 어, 사람 만나고 발로 뛰어다니고 이런 걸 좋아하는 거지. 어, 뭐 공부하고 책 보고 뭐 연구하고 뭐 인사이트 얻고 이런 거는 내 평생 해본 적도 없고 어, 잘할 것 같지도 않아. 이렇게 이제 미리 짐작을 한다는 거죠. 거의 대부분의 경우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 지점에서 의외성이라는 게 존재가 이제 등장을 한다는 거죠. 모든 성공의 어, 비하인드에는 어, 이 의외성이 있었다. 자, 제가 온라인 창업 마스터라는 책 쓰면서 다이아몬드 모델을 제가 두 개 그렸잖아요. 하나가 역량을 키우는 역량 다이아몬드 모델이고, 하나가 어, 실제 execution을 위한 실행 다이아몬드 모델. 그래서 이 두 개의 다이아몬드를 그린 이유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어, 잘 파는 게 뭔지를 알아야 어, 잘 살 수 있고요. 잘 살 줄 알아야 잘 팔 때도 그 잘 산 그 인사이트를 파는데 녹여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팔 때 더 잘 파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보다. 그리고 파는 역량, 파는 기술을 아는 사람이 물건을 사야지, 잘 팔기 위해서는 어떤 어떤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를 이 파는 차원에서 이해를 잘 하고 있는 사람이 물건을 사야 물건을 살 때 그냥 일반적인 물건 사는 사람보다 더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다 갖춘 사람만이 어, 성공을 합니다. 자, 지금 우리가 뭐 자영업만 얘기했는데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어, 모든 조직이 다 이렇게 분업이 돼 있죠. 각자의 어, 자기의 전문 그 포지션이 있고 해야 할 일이 이렇게 나눠져 있죠. 이쪽 일을 해야 할 부서와 이쪽 일을 해야 할 부서. 그래서 이쪽 일을 해야 할 부서가 이쪽 일을 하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밥그릇 싸움이 되는 거죠. 내 밥그릇을 이제 얘가 침범을 했다. 그래서 조직에 이제 어, 불화가 생기겠죠. 아, 근데 일을 잘하는 사람들, 빨리 임원이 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이 어, 뭐겠습니까? 제가 생각하는 공통점은요, 밥그릇을 어, 뺏어 먹은 사람이에요. 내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어, 내 일과 관련된, 정반대에 있는 관련된 일들까지도 관심이 있고, 어, 그거를 공부를 하고, 그리고 그걸 적용을 하고. 그런데 두 갈래로 나뉘는 거죠. 이 일을 어, 어떤 조직의 분위기나 어, 사람과 적대감을 만들면서 한 사람은 이제 회사에서 쫓겨나겠고, 나와 어울리지 않고 나와 어, 정반대에 배치되어 있는 것 같은 일에도 관심이 있고 그 일을 어, 내 일에 적용을 시키고 어, 그러면서 어, 조직의 어, 분위기를 깨지 않았던 사람은 어, 고속승진을 합니다. 아, 드라마 같은 데 보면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아, 뭐 이렇게 점잖고 양복 입고 뭐 이렇게 아주 엘리트 같은 그런 부서에서 일하는 사람, 그런 보스가 성공하는 사람들의 그 스테레오타입을 보면은 어, 막 창고에 가가지고 막 뭐 갑자기 양복 걷어붙이고 거친 일을 막 한다든지, 뭐 연애할 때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 멋있는 남자가 매력적으로 보이려면은 뉴욕의 그 차이나타운 가가지고 그 중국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로컬 음식을 먹는, 거기에 뭐 첫 데이트를 잡는다든지, 뭔가 이렇게 이럴 줄 알았는데 의외의 면이 보인다든지, 저 사람은 창고에서 맨날 일하고 어, 거친 일만 한 줄 알았는데 어, 보니까 아, 무슨 뭐 쇼펜하우어를 읽는다든지 쉬는 시간에. 그러니까 뭔가가 이렇게 본인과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일, 그, 그 일을 잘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먼저 잘하고 있는 일과 어울리지 않는 another 일을 잘하는 사람, 어, 이런 사람이 성공을 해요. 너무 간단한가요? 근데 의외로 아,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도 많고 받아들이기 힘드신 분도 어, 많다는 거죠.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운이 좋았는지 몰라도 이 관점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장사 처음 할 때도 사장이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일들, 그런 거를 오히려 더 열심히 하고, 어, 창고에 가가지고 뭐 박스 타고 주먹으로 이렇게 박스 뜨는 그런 연습도 하고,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저런 모습을 제가 공부를 많이 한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살짝 좀 오버를 하면은, 아, 이 파동이 이 성공의 파동으로 이렇게 증폭이 될 때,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종류의 A 종류의 일의 파동, 그 파동을 증폭시키기 위해서는, 어, 전혀 다른 종류의, 어, 파동이 이렇게 합쳐졌을 때 이게 올라갑니다. 여기서 이걸 열심히 이걸 올리기보다는 전혀 다른 모양의 파동을 내가, 아, 받아들였을 때, 어, 거기서, 어, 이런 시너지가 나는 거죠. 요 얘기는 상당히 논란이 있는 얘기니까, 아, 제가 짧게 넘어갈게요. 자, 이거를 그러면은 조금 더 쉽게, 어, 우리 삶에 어떻게 응용을 해볼까요? 뭐 장사의 경우에는 되게 간단하죠. 예, 잘 사는 거랑, 아, 잘 파는 거랑 이 두 가지를, 어, 동시에 다 잘 하면 돼요. 그런 분은, 어, 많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당연히 기회가 있겠죠. 지금 잘 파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런 분들은, 어, 잘 사는 것만 공부를 하면 금방 두각을 나타낼 수밖에 없어요. 잘 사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어, 뭐 이렇게 이쁜 거 고르고 뭐, 어, 뭐 고급스러운 데 다니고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은 이 지저분한 잘 파는 일을 공부하면 돼요. 어, 뭐 곰돌이, 어, 눈붙이기 같은 일들도 있단 말이죠. 예, 근데 이런 사람들이 이거 하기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들일수록 이런 지저분한 일을 하면은, 어, 금방 또 두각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장사는 쉬워요. 자, 여러분들이 직장인이다. 어, 그러면 본인이, 어, 맡은 그 팀에서 본인의 잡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건 당연히 하는 거고, 조직의 어떤 분위기를 깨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부서가 하는 일들을 여러분들이 뭔지를 알아야 되고, 그거를 어, 다른 부서 사람들만큼 그 수준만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 돼요. 예, 그러면은 이게 일이 적용이 돼서 이 일을 더 잘하게 됩니다. 아티스트도 마찬가지겠죠. 음악성을 추구하는 아티스트일수록 어, 마케팅, 본인의 브랜딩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팔고 나를 더 어, 값어치 있게 만들 수 있는 이런 마케팅 일을 남한테 줄 게 아니라 본인이 그 인사이트를 알아야죠. 항상 아, 남한테 주는 게 좋아요. 근데 남한테 주게 돼 있겠죠. 근데 사실 어, 결론적으로는 남에게 의뢰를 할 거예요. 의사가 본인이 직접 마케팅을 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본인이 이 일을 알고 이 마케팅의 코어가 뭔지를 이해를 한 상태에서 외주를 주는 거하고, 아, 이런 일은 내가 못하는 일이야 하고 관심도 안 가진 상태에서 남한테 외주 주는 거하고는 그 결과가 천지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제가 강조하고 싶은 성공의 원리는 뭐냐면은, 내가 평소에 관심 없었던 분야, 지금 내가 하는 일하고는 멀리 있다고 생각하는 분야, 나랑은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분야를 여러분들이 해야 한다는 거죠. 이 두 가지를 반드시 다 해야지 어, 성공을 하더라. 사람들은 어, 그럴 법한 거는 어, 환호하지 않아요. 어, 이럴 줄 알았는데 어, 이런, 이런 면이 있네? 어, 이런 것에 환호한다는 거죠. 저 남자는 뭐 가죽 잠바 입고 문신하고 오토바이 타고 다니고 그러니까 뭐 뻔하겠지 했는데 어, 섬세한 면이 있고 다정한 면이 있고 어, 뭐 문학소년이라든지 어, 이런 면을 발견했을 때 그 파동이 이게 중첩이 생기면서 이렇게 커지는 거죠, 매력이. 이 뻔한 거에서 어, 이 증폭시키기는 어렵다고 제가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내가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는 그런 스타일의 남자인데 어, 나의 인기를 더 높이기 위해 가지고 더 멋있게 더 좋은 할리 데이비슨을 타고 더 멋있는 가죽 잠바를 사고 이래서 얻는 나의 그 인기의 폭과 내가 그렇지 않은 의외의 면을 갖췄을 때 어, 얻는 그 효과는 훨씬 후자가 크다는 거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어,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를 파는 게 아니라 좋아할 거를 팔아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좋아할 거는 기존에 본인이 자기가 좋아한다고 어, 알고 있던 게 아니라는 거죠. 어, 우리가 연애를 할 때도 어떤 여자가 나는 이러이러한 스타일의 남자가 이상, 이상향이야, 어, 이렇게 아는 본인이 가지고 있던 그 이상형이 현실에 딴 나타났을 때 어, 사랑에 빠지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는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범주긴 한데 그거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을 때 그때 더 어, 사랑에 빠질 확률이 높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 여자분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남자라면은 그런 남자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안에서 점수 매기기를 해가지고 어, 그 경쟁을 해야 되겠지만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의 남자긴 한데 어, 그런 남자들과 전혀 다른 어, 모습을 가지고 있다. 이들하고는 나머지 경쟁자들하고는 이제 카테고리가 달라지는 거죠. 어, 그랬을 때 이제 홀라당 이제 빠지는, 어, 그런 결과가 어, 자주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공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어, 삶을 해킹하는 거예요. 그냥 뻔하게 살아야 되는데, 어, 그 중에서 누군가가 이렇게 성공을 하잖아요. 그 이야기는 바꿔 얘기하면은, 어, 남들하고 뭔가 다르게 했다는 거죠. 뻔히 살면은 뻔한 삶을, 어, 살게 되는데 뭔가를 다르게 해야지 성공한다는 거죠. 제가 항상 그 그림 그린 얘기 하잖아요. 이렇게 왔을 때 여기서 이렇게 가서는 성공하지 못한다. 이렇게 갔을 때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될지를 결정했는 거죠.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네, 이렇게 갔, 여기까지 왔을 때 이렇게 간다든지 멈춘다든지 이렇게 간다든지를, 아, 그거를 내가, 아, 의사결정을 해야지, 어, 뭔가를 하는 거죠. 뭔가를 이루는 거죠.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를 파는 거죠. 어, 내가 가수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듣고 싶은 음악을 불러주는 거예요. 어, 그럼 이제 수많은 경쟁을 치러야겠죠. 근데 이렇게 와서 사람들이 좋아할 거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뭔가 다른 거를 해야 되는데 어떤 옵션이 사람들이 좋아할 거냐, 아, 이거를 이제 결정을 하는 게, 아, 성공의 이제 두가, 두 번째 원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아, 이거를 결정할 수 있을까요? 이 얘기는 제가, 아, 다음 시간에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너무 제가 이런 장사 강의만 하다가 조금 오늘은 좀 편한 분위기에서, 아, 뭐 이런 성공이라는 조금 더 제너럴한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아, 이 두 번째, 아, 얘기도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